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류AI센터입니다. 자, 한류AI센터가 급등을 했는데, 자, 이 종목은 관리 종목이고요. 굉장하죠. 자, 이게 뭐 14,550원이 고점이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일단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21선이 이제 월봉 21선까지 이탈을 하고 나서도, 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주구장창 빠졌는데 결국에는 341원이 일단 찍힌 채 저점으로 이제 찍혀 있고요. 자, 이제 연속 급등이 나오긴 했어요. 이제 하루 쉬고 나서 처음에 이제 이게 기술적인 급등이다. 자, 이게 61선인데 61선을 이제 뚫고 올라갔을 적에는 기술적인 급등이다라고 일단은 생각이 됐었고, 오늘 상한가가 나온 것도 좀 의아합니다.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관리 종목이 최근에 지수가 부진하고 오늘도 지수가 빠지는 바람에 좀 아무래도 이제 관리 종목들의 순환 상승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나 뉴스가 나온 게 있어요. 자, 팍스넷이 한류AI센터 인수 가능성 부각의 급등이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팍스넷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이 됐었던 이제 뭐 이렇게 증권방송이 있는 회사죠. 이런 회사인데, 일단은 한류AI센터 인수 가능성이, 그러니까 인수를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가능성이 부각이 되면서 일단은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이 종목이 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기술적인 급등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대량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왔고, 그 다음에 오늘 상한가 잔량, 자, 700원짜리인데 이제 상한가가 700원으로 해서 60만 주인데, 자, 시간에는 40만 주. 자, 이 종목은 천상 이제 뭐 시가총액이 154억 원. 만약에 이 종목을 올리기 위해서는 물량을 계속해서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제 소화를 해야 된다. 소화가 되지 않는 한 이 종목이 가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단번에 뭐 갭상승 급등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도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부지기수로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조금 전에 처음부터 보여드렸던 게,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고점이 4,340원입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물려서 갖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고요. 뭐 기관이라든지 뭐 다른 기타 이제 매수해서 갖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이제 고작 1,000원을 벗어나지 못한 700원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목표 주가는 이제 저 같으면은 일단은 1,000원 정도는 설정을 하겠습니다. 1,000원 정도는 설정을 하는데, 이제 추가적인 급등은 일단은 이제 이게 이제 부각이 된 거예요. 이 종목은 여기서 이제 팍스넷이 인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 일단은 부각이 된 거고요. 이제 그 이상에서는 이제 부각된 이슈 이후로는 아무래도 매수세가 추가로 나와줘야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은 손절은 꼭 잡고 매매해 주셔야 돼요. 이제 뭐 이렇게 관리 종목이기도 하고 급등주기도 해서 마이너스는 10% 이내, 뭐 많이 이제 만약에 손실을 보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10%만 잡고 매매해 주는 게 아무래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급등했을 때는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1,000원인데 그 이상 갈 수도 있겠죠. 진짜, 진짜 인수를 한다, 인수가 됐다라고 하면은 저항도 돌파할 수도 있겠죠. 대신에 지금 관점에서는 이제 가능성이 부각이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1,000원권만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뭐 어느 정도 뭐 고수이신 분, 뭐 어느 정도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만 매매에 참여해서 수익을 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초보자분들은 가는 종목, 그러니까 원래 가는 말에 타라라는 주식의 격언이 있거든요. 이제 달리는 말에 탈 수 있는 종목은 맞아요. 근데 좀 약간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돼서 고수분들만 이렇게 매매하긴 하는 것으로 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